<laughs> 귀여워. 뭐 가만히 있냐?
네, 우리 노래 부를까?
자, 로이 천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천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로이의 천일 축하합니다.
로이야 축하해.
축하해. 이제 후 부를까? 후! 한 번 더. 우 마지막.
힘내.
우후!
로이 축하해. 최고 해줘.
잘했어. 로이 최고.
로이 최고. 엄마 봐봐.
최고.
최고.
로이 잠깐 앉아봐. 앉아봐. 응. 앉아서 뿌이 해봐. 고모 보고. 고모 봐봐.
이거 봐, 이거 있네.
로이가 있네.
이거 봐.
맛있어?